제발, 제발, 제발요, 진짜 제발 성사장, 제발, 씨발. 잘만 나오면 진짜, 잘만 나오면 진짜 오늘 안에 바로 성사 구입할 수 있어요. 여러분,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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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첫 스타트. 자, 쓰리, 투, 원. 자, 소탕형 좋구요. 예, 소탕형 좋구요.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일치월장. 제발. 자, 쓰리, 투, 원. 아씨. 자, 쓰리, 투, 원. 참자, 참자. 아, 심장 떨리네. 자, 쓰리, 투, 원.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석상하라, 제발. 제발, 아, 진짜, 제발. 쓰리, 투, 원! 아, 네, 삼십만원, 제발. 네, 삼십만원, 제발. 쓰리, 투, 원. 여러분들, 상자 원가 삼십억이에요. 삼십억만 회수하자, 제발. 삼십억만 회수하자. 제발. 쓰리, 투, 원. 천하장사. 쓰리, 투, 원. 초급 생태? 나쁘지 않아. 쓰리, 쓰리, 투, 원. 바다액선 일 일. 쓰리, 투, 원. 초급 생태. 쓰리, 투, 원. 바다액선 칠 일. 사통팔달. 제발. 누에. 자아도취. 아, 나 왜 이렇게 안 뜨냐? 아이씨. 일치월장 십오 일. 사통팔달. 자아도취. 오래된 동전. 자아도취. 아, 제발. 쓰리, 투. 제발 기적이 일어나길. 아마테라스. 초성비 체험판. 자, 지금부터, 지금부터는 이제, 지금부터는, 지금부터 제대로 갑니다. 자, 제발 내 삼십만원 제발. 아마테라스. 아마테라스 갑옷 나와라. 제발. 아마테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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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통팔달.
황제 갑옷! 오래된 동전. 바투 갑옷! 오래된 동전. 아마테라스. 오래된 동전. 야, 오래된 동전은 왜 연속 세 번 나와! 아씨. 바다액선 일 일. 중급 생태 몬스터. 초급 생태 몬스터. 아, 너무 안 나와. 야, 잠깐만. 아, 너무 안 나와. 씨. 천하장사. 초급 생태. 아, 뭐야! 씨. 아이씨, 아이씨, 진짜. 말이 되냐? 잠깐만. 아, 잠깐만. 다른 데서 할게요. 아, 진짜 에이케이님들 제발요, 제발. 저 성사해야 돼요, 제발. 씨, 진짜. 쓰리, 투, 원. 일취월장. 일취월장 일 일 두 번 연속. 천하장사. 오동. 아, 오래된 동전 그만 나와! 와, 또 연속으로 나왔어. 주... 초급 생태. 천, 천하장사. 와, 진짜 천하장사 그만 나와. 야, 석상 나와라! 사통팔달 석상 나와! 씨! 나와. 나와. 석상 나와! 씨! 아마테라스 나와, 빨리. 나와라. 이거 뭐야. 삼십억치인데 지금 회수 못해? 거북만 왜 나오는 거야? 잠깐만. 야, 나와봐, 좀. 소탕형, 뭐야. 기회석상! 기회석상! 괜찮아. 기회석상! 기회석상! 괜찮아. 아, 근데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삼십억치 했는데, 잠깐만. 환수석상 두 개 나왔어. 잠깐만. 아, 망했다, 이거. 아씨. 거래되는 거, 환수석상 두 개 나왔어요. 자, 여덟 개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여덟 개 남았습니다. 여덟 개 남았어요. 여덟 개의 영혼을 걸겠습니다. 여덟 개의 영혼을 걸겠습니다. 여덟 개의 영혼을 겁니다. 진짜 기적 일어나라, 제발. 갑옷 나와라, 제발. 쓰리, 투, 원. 천하장사. 진짜. 쓰리, 투. 제발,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요, 진짜, 제발, 성사장. 제발. 씨발. 제발. 제발. 아, 천하장사 그만 나와. 연속으로 두 번이 뭐야. 바투, 바투 나와, 바투. 갑옷 나와. 갑옷 나와주세요, 제발. 갑옷. 갑옷, 갑옷. 아, 제발, 진짜. 갑옷. 갑옷. 소탕형, 갑옷. 갑옷. 소탕형, 뭐야? 갑옷. 사통팔달. 마지막 하나야, 제발. 아, 제발. 아, 진짜 오바야. 아, 진짜 오바야, 진짜. 아, 진짜 오바야! 할렐루야. 진짜 기적 일어나게. 진짜 내 삼십만 원, 제발, 진짜. 야, 이거 비율 뭐냐? 잠깐만요. 아, 나 얼마 산 거냐? <laughs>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요. 아이, 씨발, 진짜. 아, 진짜.